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구천삼백조의 중동발 오일머니가 에이아이 반도체로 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실제 그렇게 되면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걸쳐서 진짜 엄청난 지각 변동이 일 것 같은데요. 실제 그게 어떤 내용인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어로는 사실 샘 알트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샘 올트먼 이렇게 발음을 하더라고요. 어, 우리나라식으로 샘 올트먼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오픈 에이아이가 이미 샘 올트먼, 올트먼 씨이오가 아, 구천삼백조에 달하는 자금을 투자해서 유치해서 정말 그냥 에이아이 서비스 기업으로만 맴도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으로까지 다각화하겠다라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미 중동 주요 국가들은, 어, 그 자금을 내가 주고 싶다 하는 의사를, 어, 표명한 것도, 어, 언론에 노출된 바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픈 에이아이 최고 경영자의, 아, 주요 행보들을 보면, 어, 이십삼 년 유월에 한국에 방한을 했고, 그때 반도체 개발 협력 희망을 표명을 했었고, 십이월에는 중동 투자 자금 유치를 시도하기도 했었죠. 또 이십사 년 일월 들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그룹 최고 경영진과 회동도 했었고, 티에스엠씨 소프트뱅크와도 접촉을 했었고요. 또 이월 들어서 최대 칠조 달러, 구천삼백조 원 투자 유치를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이런 행보 속에서 중동 투자 자금도 일부 유치가 될 것이고, 소프트뱅크나 티에스엠씨와 또 협력을 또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방식이든 우리나라 삼성전자 에스케이그룹과도, 어, 뭔가의 사업을 협력해 나갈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되면 정말 이 오픈 에이아이가 최대 뭐 인공지능 기반의 서비스 기업인데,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 영역도, 어, 함께, 어, 가져가는 것이 아닌가. 물론 단기간 안에는 불가능합니다. 반도체라는 영역이, 특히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영역이 쉽게 그 뭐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와 같은 그 고지에 오르기는 쉬운 일이 아닌 거죠. 그러나 어쨌든 이렇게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고 장기적으로는 뭔가, 어, 엔비디아와 겨룰 수 있는 그런 반도체 기업으로 부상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오픈 에이아이 투자 예상 금액이 약 칠조 달러, 근데 이십삼 년 세계 반도체 매출액이 오천이백칠십억 달러이면 이 칠조 달러라는 이 규모가 자그마치 열세 배나 됩니다.
그만큼의 거대한 이 자금을 오픈에이아이가 투자에 성공을 한다면 그만큼 정말 대형, 어, 반도체 기업이, 어, 부상하는 것이고, 그런 과정에서 반도체 산업에 있어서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저도 이천이십사 년 경제 전망을 하면서 신성장 사 점 영 산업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그 중에는, 어, 이 고사양 반도체, 인공지능 반도체, 어, 이 반도체 영역을 강조를 했었고, 또 이 글로벌 경제 관점에서 반도체 전쟁, 그 초격차 전략이 필요한 그런 부분을 또 강조했고, 또 하드웨어적으로 보면, 어, 이 로봇이 일상으로 돌아오는 만큼, 로봇 산업이 범용화되는 만큼 이 로봇에 들어가는 반도체에 대한 니즈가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임을 지속적으로 강조를 해왔는데, 그런 관점에서, 어, 지금의 이 회자되고 있는 이런 이슈들이 어떻게 반도체 산업을 뒤바꿀까 한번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가 일단 자본시장에서는 엄청난 위상입니다. 이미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을 가지고 비교를 해보면 인텔만큼 큰 반도체 기업이 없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는 당연히 인텔의 매출액보다 훨씬 작아요. 근데 매출액 기준으로는 인텔이 훨씬 큰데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엔비디아가 또 에이엠디가 인텔보다도 훨씬 큽니다. 뭐 엔비디아는 최근의 행보로 보면 또 시가총액도 더 커지고, 어, 시가총액 기준으로 세계 삼 위 기업으로까지 부상할 만큼 그 순번까지 끌어올릴 만큼 엔비디아가 굉장히 강하게 어, 시가총액, 이 자본시장에서 부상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매출액은 실물 경제고요. 시가총액은 자본시장의 모습인데 매출액으로 보면 상대적으로 작은데 왜 시가총액 기준에서는 훨씬 그 위험이 높을까? 엔비디아가. 인텔은 왜 낮을까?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면 에이아이 is everywhere. 이제 에이아이는 범용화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서비스가 보편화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에이아이가 보편화되고 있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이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필요한 것인데, 근데 그 에이아이 반도체를 누가, 어, 짊어지고 있나, 누가 그 에이아이 반도체 영역에서 선전하고 있나, 기술적 우위에 있나, 경쟁력이 있나, 이런 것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유행처럼 지금 퍼져 있는 표현 중에 하나가 에이아이 is everywhere except for Intel. 그러니까 without Intel 이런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에이아이가 범용화되고 있는데 에이아이 반도체가 역시 범용화되고 있는데 인텔이 그 부분에 기여를 하지 못한다라는 표현까지 등장했고, 에이아이 반도체를 가장 많이 보여주는 그 부문을 본다면 반도체 영역에서도 데이터 센터인데요. 데이터 센터 매출액으로 보면 인텔의 데이터 센터 매출액은 크게 늘지 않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매출액은 늘어나는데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를 가리키는 데이터 센터 매출액은 오히려 줄어요. 인텔의 경우. 그런 것을 보면 인텔이 반도체에서는 선전하는데 에이아이 반도체에서는 경쟁력을 좀 잃어가고 있는 모습이지 않을까. 반대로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영역에서, 데이터 센터라는 영역에서 실적도 기반이 되고 기술 경쟁력도 우위에 있는 모습들을 관찰하면서 앞으로는 반도체 시대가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시대일 텐데, 그럼 미래의 성장 동력은 이런 기업들에게 있겠구나 하면서 인텔은 어쩌면 세계 시가총액 순위에서 육십오 위 뭐 그 밑으로 밀려나는 모습이고, 어, 방금 말씀드렸던 엔비디아나 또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기준에서 정말, 어, 굉장히 강하게 상위권으로 부상하는 모습, 이런 것들은 역시 실물 경제적 모습과 자본시장의 모습은 좀 다르다. 왜냐하면 자본시장은 실물 경제를 반영하기보다는 미래의 실물 경제를 반영하기 때문이다 라고 정리를 먼저 하겠습니다. 실제 최근에 이 데이터 센터 시장 점유율 추이를 보면 인텔은 갈수록 떨어지고 있고 엔비디아는 갈수록 그 떨어지는 만큼을 엔비디아가 장악하는 모습이고, 에이엠디도 나름 선전을 해서 이제 인텔이 에이엠디보다도 못하게 되는 모습으로 전개되지 않을까, 이런 것을 그림 그려볼 수 있을 텐데, 이런 추세적인 모습이 미래에 인텔이 에이아이 반도체 데이터 센터 영역에서 시장 점유율을 갖기 어렵겠구나 라는 것을 상상케 해주고 그게 자본시장에 반영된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란 무엇인가, 제가 가볍게 정리만 하겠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해서 설명드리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는 아주 가볍게 설명드리면 이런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디바이스가 뭐예요? 스마트폰이에요? 아니면 피씨예요? 피씨에도 반도체가 있죠. 그 뭐예요? 피씨용 반도체예요. 스마트폰으로 보십니까? 그럼 스마트폰용 반도체가 있겠죠. 자동차 운전하고 계세요? 그럼 자동차용, 차량용 반도체가 있겠죠.
역시 각 부문별로 그 디바이스마다 반도체가 필요한 것처럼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데이터 센터라든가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그 디바이스에 들어가는 에이아이용 반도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에이아이 반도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특징을 좀 규명 짓는다면 기존 반도체의 경우에는 좀 범용화된 목적이에요. 단순한 인지 수준입니다. 좀 제약적인 게 많아요. 그래서 기존 데이터들을 그 프로그램대로 순차적으로 처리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근데 에이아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범용 목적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빅데이터를 뭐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학습하고 추론하는 데 익숙하고요. 말 그대로 인공지능에 최적화된 반도체다. 특히 단순한 어떤 인지 수준이 아니라 복잡한 상황을 인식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기능까지 내포되어 있다. 그래서 어, 이 순차적으로 처리하는 그런 기존의 반도체와는 달리 대량의 데이터를 동시에 병렬적으로 처리하는 기능이 있다. 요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 구조 관점에서는 사실 여러분 반도체를 구매하지 않아요. 반도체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살 뿐이에요. 그 제품들이 뭐예요? 피씨, 휴대폰, 노트북, 자율주행차, 각종 디지털 기기가 다 반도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전방산업이고요. 소비자와 맞닿아 있는 산업이죠. 그러면 이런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부품으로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갈 텐데 그 부품 중에 뭐가 있어요? 반도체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반도체 제조 산업이고요. 반도체 제조업에는 시스템 반도체와 메모리 반도체로 구분해 볼게요. 물론 시스템 반도체만 있는 게 아니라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라고 할 수 있고 그 중에 일부가 시스템 반도체인데 시스템 반도체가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니까 어쨌든 시스템 반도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공지능 반도체는 어디에 들어가요? 시스템 반도체 분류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고요. 이 반도체 제조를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반도체 장비가 필요하죠. 반도체 재료, 웨이퍼와 같은 재료가 필요하죠. 소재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또 그 앞단에는 각종 디자인, 설계가 필요해요. 이런 각 부문별로 잘하는 기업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부분에 제조 영역을 도와주는 그 후방 산업이 있다. 이게 반도체 value chain이다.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에이아이 반도체는 메모리 반도체가 아닌 시스템 반도체의 일부에 해당된다. 인공지능에 특화된 시스템 반도체다. 이렇게 여러분 어, 단순하게 어, 정의를 내리면 어떨까 생각이 되고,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에이아이 반도체가 어, 구동되기 위해서는 역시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한데 역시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요해요.
그냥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 가지고는 안 돼요. 왜냐하면 처리하는 데이터의 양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치비엠이라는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가 또 별도로 필요하다. 이렇게 먼저 정의를 내리고 가겠습니다. 그런데 왜 에이아이 반도체입니까? 그 이유는 에이아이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서비스를 스스로 더 많이 제공하기 위해, 더 고도화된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어요. 이제 빅테크 플랫폼 기업들, 이 플랫폼 기업들의 경쟁력은 에이아이에 달려 있어요. 그럼 에이아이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에이아이 반도체가 필요한 것이고, 에이아이 서비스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도 같은 방향으로 커질 수밖에 없겠다라고 그림 그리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반도체를 주목하는 것이다. 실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규모의 전망치를 보면 정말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천이십삼 년 이백십팔억 달러 정도에서 이천이십육 년 삼 년 뒤면, 어, 그 두 배 이상으로 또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고, 그로부터 또 삼 년 뒤면 또 역시 두 배 이상으로, 아, 증가할 것으로, 아, 규명하고 있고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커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픈 에이아이와 같은 혹은 그 밖에 각종 빅테크 기업들은 에이아이 반도체 영역으로, 어, 사업을 다각화하겠다는 움직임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시장 전망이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규모의 장기 전망을 보여드리면 장기적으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를 포함한 시스템 반도체 시장 규모가 커지는 모습이에요. 근데 시스템 반도체 시장이 커지는 이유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규모가 지속적으로 커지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제외한 나머지 시장 규모를 그림을 그리면 그렇게 성장하는 반도체 산업도 아닌 거예요. 그렇게 크게 성장하는 산업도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 전체 시스템 반도체 시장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차지하는 그 비중도 이천이십사 년 지금 약 십오 점 오 퍼센트에서 내년 십칠 점 삼 퍼센트로 또 이천삼십 년 삼십일 점 삼 퍼센트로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 자체가 충분히 매력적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뭘까요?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경쟁력을 갖추고자 하는 거예요. 뭐냐면 에이아이 서비스 경쟁력을 갖추려면 그만큼 그 해당 기업의 에이아이 서비스에 특화된 에이아이 반도체를 제조해야 되는데, 이 시장 구조를 보면 에이아이 서비스 플랫폼에서는 오픈 에이아이가 대략 한 삼십구 퍼센트, 그리고 그 밖에 많은 플랫폼 기업들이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삼십 퍼센트, 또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이 팔 퍼센트, 구글이 칠 퍼센트 이런 비중을 고루 나눠 갖고 있는데, 에이아이 관련 데이터 센터 이 반도체 시장 점유율만 보면 엔비디아 혼자서 구십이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으니까 결국 오픈 에이아이의 어, 에이아이 반도체를 누가 제공해요? 엔비디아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반도체를 또 누가 제공해요? 엔비디아가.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그 밖에 많은 빅테크 기업들에게 누가 에이아이 반도체를 제공해요? 엔비디아가 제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수요는 넘치는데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이 부족하니까 또 한 가지 문제가 뭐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가격이 계속 올라가요. 수요가 넘치는데 공급은 제한적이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가격이 문제고 공급망 병목 현상이 생겨요. 공급망 대란이 생기는 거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이 충분히 조달되지 않아요. 수요만큼 공급되지 않아요. 또 엔비디아가 역시 이런 구조 속에서 bargaining power, 이 구매력이 있기 때문에, 파, 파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오픈 에이아이 말대로 안 들어줘요. 마이크로소프트 말대로 안 들어준단 말이에요. 말을 안 들어줘요. 이런 관점에서 에이아이 서비스 기업들이 스스로 에이아이 반도체를 제조함으로써 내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경쟁력, 그러니까 에이아이 경쟁력을 갖추려면 에이아이 반도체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에이아이 서비스 기업들이 서로 에이아이 반도체 경쟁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럼 엔비디아, 에이엠디, 그 밖에 몇몇 기업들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 들어와 있는데, 이런 빅테크 기업들도 같이 들어서면 에이아이 반도체 경쟁이 어떻게 될까요? 더 격화될 수 있지 않을까요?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에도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니까 당분간 엔-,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을 독점하는 체제가 지속될 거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구글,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많은 기업들이 에이아이 반도체를 자급자족하기에 나서는 겁니다. 구글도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 약 한 삼십억 달러가량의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를 백만 개가량 생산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미 에이아이 반도체, 여러분 이름 아세요? 마이아 백, 코발트 백이라는 이름으로 AI 반도체를 스스로 만들어서 공개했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도 데이터 센터에 한 이백만 개가량 이상의 자체 AI 반도체를 적용한 것으로 이미 알려져 있고요. 메타, 페이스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 메타도 이천이십사 년 연내에 AI 반도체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마만큼 서로 AI 반도체를 내가 스스로 만들겠다라고 경쟁이 격화되는 모습, 이것도 이 AI 반도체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AI 반도체 산업이 부상하고 AI 반도체 산업 내에서 이 시장이 격화되는 모습, 한국에게는 기회입니까? 아니면 위협입니까? 그리고 한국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일단 단기적으로 기회인 건 명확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AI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AI 반도체가 필요하고 AI 반도체를 어, 만, 어, 구동시키기 위해서는 역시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 에이치비엠이라는 영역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합해서 세계 시장에 대략 한 구십오 퍼센트가량을, 적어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이 그 다음 삼에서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만큼 AI 서비스 경쟁이 격화되면 AI 반도체 니즈가 더 커지고, 그러면 당연히 세계 시장에서 에이치비엠이라는 영역에서 독보적인 독점적 경쟁력을 갖고 있는, 시장 장악력을 갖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절대적으로 협업을 해야 될 대상 기업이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샘 올트먼이 찾아온 이유가 우리 AI 반도체 할 테니 AI 반도체를 위한 메모리 반도체는 너네에게 좀 협업을 요구할게 라는 것이지 않을까요? 그런 것들은 분명 단기적이든 중기적으로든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의 생각은 뭐냐면 이 메모리 반도체 영역에서, 에이치비엠 영역에서도 이 시장적 지위를 굳건히 하는 노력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서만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도 스스로 AI 반도체 영역으로 진입을 해야 된다. 인공지능 반도체 영역으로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 라는 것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재도 필요하고 그런 영역에서 기회를 더 찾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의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입장에서 그래도 시장적으로 봤을 때 바닥을 찍은 거 아닌가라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어요. 제가 계속 주기적으로 반도체 재고율이라는 이 지표를 직접 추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게 공표되는 데이터가 아니어서 통계청과 이야기를 나누고 반도체 재고율을 제가 직접 추계를 하고 있는데, 제발 좀 이 데이터를 통계청에서 직접 공표해 주면 안 되나요? 반도체 산업이 우리나라 경제에서 이토록 중요한데 왜 반도체 재고율이라는 이 지표를 공표하지 않나요? 제가 불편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재고율 추이를 범국민적으로 충분히 알 수 있게 이 통계가 기반이 돼서 제공돼야 되지 않나요? 무엇을 해야 하나? 통계부터 갖추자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여담이지만. 어쨌든 우리 반도체 재고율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정말 정점을 찍었었고, 최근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정도? 그때 또 재고율이 정점을 찍으면서 재고가 쌓이면 무슨 일이 있어요? 가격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이었던 거 맞아요. 근데 재고율이 또 대폭 해소되면서 반도체 경기가 그래도 바닥을 찍고 회복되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일, 이 분기 정도부터 매우 조심스럽지만 이제 주도주가 이차 전지에서 반도체로 전환될 소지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역시 또 우리나라에서 좀 잘못, 잘못된 관행인데 이차 전지를 또 팬으로 생각하는 그 투자자들이 이차 전지에 나쁜 얘기를 하지 말아달라 라고 댓글도 달고 공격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게 맞는 이 산업의 관행입니까? 우리 연구자들이 맞는 얘기를 해야지 그들에게 어, 듣기 좋은 소리만 해주는 게 맞는 건가요? 이런 거부터가 우리가 해소돼야 될, 반도체 투자자한테 좋은 얘기만 해달라고요? 이차 전지 투자자들한테 듣기 좋은 소리만 해달라고요? 그거부터가 문제 아닙니까? 듣기 좋은 소리도 듣기 싫은 소리도 시장을 명확하게 판단하고 적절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객관적으로 이 경제 현상을 제시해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댓글을 볼 때마다 참 정말 많은 전문가들이 이런 방송에 나오기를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온전히 객관적인 정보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없어지니까 그러면 더 우리 투자자들에게 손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정보를 얘기해 주세요 라고 해야지 내가 듣기 싫은 얘기는 하지 말아, 말아주세요 라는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 그런 댓글을 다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객관적으로 보시고 그런 얘기 하지 말아달라고 여러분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어, 반도체 재고율이 떨어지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전체 제조업 재고율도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오를 때 같이 오르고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 어쩌면 제조업 전체 재고율이 최근 떨어지는 모습이 제조업 재고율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반도체 재고율이 떨어져서 그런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래서 그만큼 한 가지 인사이트는 반도체 산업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하고, 반도체를 제외한 나머지 산업의 경우에는 뭐 사실 특별히 경기가 회복되는 모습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을 또 인사이트를 제공해주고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경제에게 상당히 많은 시사점을 제공하는 그런 반도체 산업이다라는 걸 강조하겠고요. 어쨌든 한국에게는 이게 기회일 수도 있고 위협일 수도 있겠는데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우리 한국 경제에서 하고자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구축 계획을 세웠죠. 이천, 용인, 평택, 기흥, 화성, 판교에 걸쳐서 이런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구축하고 그 가운데 지역에 신규 반도체 국가산단, 이 파운드리 중심으로 구축할 계획까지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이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안에 그냥 우리나라 기업들만 집약되는 것이 아니라 설계의 최정점에 있는 그런 기업들이 이 지역에 유치될 수 있도록 또 유인하고, 또 우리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파운드리 영역이라든가 fabless라든가 또 인공지능 반도체라든가 그런 우리가 상대적으로 소재 영역도 마찬가지죠. 장비 영역 마찬가지고요. 이런 반도체 value chain 내에서 우리가 상대적으로 여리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 이런 value chain의 영역이 많이 들어와서 전체의 반도체 value chain이 이 안에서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메가 클러스터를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강하게 하고 있고요. 그만큼 해외 뭐 소재 최고 기업, 또 설계 최고 기업들을 적극적으로 유치할 수 있도록 하고, 그런 기업들이 또 우리나라 주요 기업들과 이런 기술 교류라든가 경영 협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이룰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된다. 그만큼 그런 해외 기업의 주요 인력들이 정주하고 싶은 정주 여건도 조성을 해줘야 되겠고요. 또 이런 반도체 산업을 육성시키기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바로 인재 양성 아니겠습니까? 인재 양성을 위해서 교육 예산도 더 잡고, 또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어, 이 그 대학들과 이런 기업들이 협력 체계를 가져서 이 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특성화된 인재들을 양성하는데 또 노력을 하고, 또 많은 스타트업들이 알앤디 예산을 제공받아서 한 발 더 유니콘 기업으로 부상할 수 있도록 제이의 삼성전자, 제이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등장할 수 있도록 그런 알앤디 예산을 더 적극적으로 확대하고, 또 민간 기업들이 알앤디 자체 민간 예산을 들이는 과정에서 또 많은 대기업들과 스타트업, 중소기업 혹은 유니콘 기업들이 또 협력 체계를 갖고 진행할 수 있도록 이런 갖가지 계획들을 동시에 마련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한국에게 분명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위협이 될 수도 있는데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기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나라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위협이 될 수 있는 것이니까, 이런 측면에서 우리 한국 정부가 어떤 고민을 할지를 더 적극적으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이고, 또 경영 전략을 담당하는 우리 기업의 의사결정자들도 이런 반도체 산업의 지각 변동을 주지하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고민하는 것, 또 개인 투자자들도 이런 반도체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를 제대로 읽고 그 과정에서 어떤 스타트업에, 어떤 유망 대기업에게 혹은 해외 기업에게 투자를 할지 이런 것들도 그림 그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만 경제 읽어주는 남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